Have turned into a flame. What if we had met? Would I have found you?
벌써 칠 년째인가요?
게임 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리그 오브 레전드 인비테이셔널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진행하실
처음 인비테이션을 열었을 때 우리는 놀랐죠. 저희의 상상을 넘었으니까.
칠 년 전에 사실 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이제 용산에 갔던 기억이 나는데,
솔직히 그냥 다른 세계라고 생각했어요. 근데 정작 제가 프로게이머의 자리로 부산에 들어가니까 너무 괴리감이 심해가지고
자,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로 지켜주십시오. 우승보다 더 값진 준우승입니다. 엠아이지 플러스입니다.
진짜 우승 꼭 해야지 꼭 해야지 했는데 멤버도 많이 바뀌고 대회도 엄청 힘들게 이기고 그때 진짜 계속 울었던 것 같아요.
우승 아즈부 플러스입니다.
어떤 인터뷰든 제일 좋았던 시절이 언제냐고 물으면은 그때만큼 좋았던 거는 없던 것 같아요.
솔로 랭크에서 정말 엄청난 경기력을 보여줬었던 선수들 위주로 이제
그런데 그대로 무너졌습니다. 아,
지금 멋있는 공이었는데 매 대회마다 롤챔스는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때 저희가 이 대 영으로 지다가 비 올 때 딱 역전한 거 딱 그런 느낌으로 기억나요.
이거 안 돼요.
제드한테 마무리 다 돼요. 제드가 마무리 다 합니다.
그게 아마 류 선수 그 제드 그거일 거예요, 아마. 그때 구경 가서 <laughs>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이 되고 싶다라는 생각을 처음으로 했던 것 같아요.
다시 이번 시즌의 왕좌에 네. 올라섭니다. 우승합니다.
왕조의 시작입니다. 정말 많은 것들을 얻어가네요.
서머 때 첫 우승을 하고 롤드컵 우승하고 계속 우승하다 보니까 정상에 서 있다는 게 너무 신기했고 짜릿했던 것 같아요.
굳이 저희가 세계 최고란 말을 언급하지 않더라도 자연스럽게 어느덧 내가 중계하고 있는 이 대회가, 내가 중계하고 있는 이 팀이, 내가 중계하고 있는 바로 저 선수가 세계 최고의 대회를 중계하고 있는 전영준이 되어 있었죠. 저 또한 영광이에요.
시작! 하겠습니다.
부담감은 좀 그런 건 항상 있는 것 같아요. 첫 단추가 너무 잘 꿰매져서 아무래도 기대감이 높다 보니까 그 떨어지는 거에 약간 좀 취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좀 떨어지니까 위기감도 많이 가지고 좀 정신적으로도 힘들었던 것 같아요.
궁지라고 생각했던 곳에서 더 이상 떨어질 것 같지 않았는데 거기서 또 낭떠러지가 있더라고요. 많이 힘들더라고요. 내가 우승도 해봤는데 여기 막 밑바닥도 떨어져 보는구나.
마음 편히 쉬어본 적이 없어요. 이제 원래도 빡빡한 일정과 그런 프로팀의 경쟁, 분명 아쉬운 시간도 많았고 좀 포기할 만한 그런 시기도 있었지만 결국 더 잘할 수 있다, 아직도 자신 있다, 포기하지 않는 게 저를 응원해주시는 팬들에게 좋은 모습으로 보여질 것 같아서 계속 도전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올 시즌 역대급 넘버원 split이다. 기존 엔진과 신형 엔진들이 조화를 이루면서 때로는 불협화음을, 때로는 하모니를 만들어내면서 황금기가 이제 시작된 거다.
새로운 선수들이 이제 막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아요. 올해 들어서. 그런 거 보면은 확실히 좀 시대가 좀 흐르고 있구나 뭐 그런 생각도 들고. 예.
실감이 솔직히 안 나요. 이게 꿈 같아요.
제가 원하는 목표까지 달려올 수 있는 것 같아서 더 좋았던 것 같습니다.
이런 무대를 끊임없이 해왔고 되게 열심히 좋은 결과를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고 있다는 게 마냥 쉽지만은 않은 일인데 열심히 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아간다면 저도 언젠가는 그 선배 엘씨케이 선수들처럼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어요.
엘씨케이에서 어떤 사람이요? 음, 사람들이 잊지 못할 명장면을 만들 수 있는 실력을 가진 사람이요.
지금 목표는 지금 상혁이 형의 타이틀을 뛰어넘는 것과 어, 모든 미드 라이너의 롤모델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됐으면 좋겠어요.
게임할 때마다 새로운 느낌이고 다음엔 또 다음엔 어떤 느낌일지 계속 궁금해서 빨리 다음 시즌 준비를 하고 싶어요.
이런 리그에 계속 함께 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고마운 기회고 감사한 대회인 것 같아요.
여태까지 많은 선수들이 있었고 앞으로도 많이 생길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그 선수들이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뤘으면 좋겠어요. 롤챔스를 통해서.
엘씨케이는 제가 이제 사십 대 시작을 했어요. 개막부터 지금까지 중계해왔던 게임 캐스터로서 오자를 제 입에서 내릴 줄은 몰랐네요. 오십 대도 엘씨케이 중계를 하고 싶습니다.
Don't always know what's happening in my head, but I know it's not like anything you said. Do you think we have to reinvent the past? Do you think if something's good, it has to last? Don't look back, we're not here. We are not in need of your salvation. We don't wanna be found, just leave us lost and gone.
We don't wanna be found, so leave us lost and go. Don't look back, we're not you. Angry words just hyperventilation. We don't wanna be found, so leave us lost and go.